발표 시작하기 전에 다른 앞에 조 분들 전부 너무 멋있고 잘해주셨는데 저희는 좀 약간 애기들 재롱잔치 보는 어른의 마음으로 좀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발표하면서 이제 설명드릴 거고요. 저희 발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AWS 딥레이서 경진대회에 참가한 팀 RB의 김수호입니다. 네, 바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희 조원 소개입니다. 컴퓨터공학과의 조재현하고 영어 영문학과의 김범진하고 영어 영문학과의 김수호입니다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써 심상치 않죠. 영문과가 두 명입니다. 그리고 그래서 이제 경진대회에 참여할 때 저희끼리 나가도 되겠냐 여쭤봤더니 전공생 한 명을 붙여주시겠다 하셨어요. 그래서 우리 조재현 학우가 왔는데 올해 편입하신 아직 코딩을 배워본 적이 없는 학생이십니다. 저도 당연히 저는 코딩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전 영어 영문학과고요. 제가 배운 언어는 자바, 파이썬이 아니라 셰익스피어, 윌리엄 워즈워스, 영어입니다. 그래서 코딩을 아예 할 줄 모릅니다. 그래서 저희 범진이가 조금 할 줄 알아서 진행을 했는데요. 그럼 왜 참여를 했냐? 왜 참여를 했냐? 저희 범진이가 그래도 저랑 다르게 코딩을 조금 할 줄 알고 팀명을 보시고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포뮬러 1, F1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자동차랑 관련이 돼 있어서 그냥 한번 참여해보고 싶어서 해봤습니다. 자, 그럼 자율주행 모델을 학습을 어떻게 시켰냐? 할 줄 모릅니다. 코딩할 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처럼 뭘 보여드리고 할 수가 없어요. 저희는 그래서 여기 팝콘사 연구원분이 보여주셨던 예제를 학습만 죽어라 시켰습니다. 스티어링 휠 각도만 바꾸고요. 계속 그렇게 했습니다. 뭘 할 수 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해보는 거에 의의를 가지자 하고 그렇게 시도를 했는데 여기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F1 선수 중에 막스 베르스타펜이라는 선수가 있습니다. 그 선수가 말했었는데요. 뭐 특정 순간들로부터 배우고 점점 더 많은 경험을 쌓게 됩니다. 그래서 미래에는 어떤 일을 다르게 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기본기는 항상 동일하게 유지됩니다. 라는 말을 했었습니다. 요약하자면 기본기에 충실하자는 거죠. 저는 예제를 믿었고 그리고 학습을 시켰습니다. 뭐 계속 저희가 코딩을 짜서 넣기보다 기본 예제로 주셨던 부분을 수치만 수정하고 해서 그것만 학습시켜서 정말 다른 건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실습 때 많이 걱정을 했고 실행할 줄도 몰라서 직원분한테 계속 도움을 요청드렸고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됐냐? 아, 첫 바퀴에 바로 완주를 해버렸어요. 저희 친구가. 안 되면 포기하고 집 가려 했습니다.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너무 욕심이 컸던 것 같다 하고 집에 가려 했는데 첫 바퀴에 저희 부릉이가 다행히 완주를 잘 해줘서 어제 여기 팝콘사 연구원분도 이게 왜 되냐 하셨거든요. 그래도 저희는 생각보다 완주를 해줘서 너무 기뻤고 그래서 남은 학습 시간도 모두 예제에 몰빵해서 단 1분도 낭비하지 않고 전부 예제만 했습니다. <laughs> 저희 느낀 점은 뭐 저희가 코딩을 <laughs> 따로 한 게 없기 때문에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래도 이런 경험을 가져본 게 참 특이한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 특별한 경험이었고 나름 유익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주말 이틀 연속 9시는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RB팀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